찬송가 구십삼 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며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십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 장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을 내게 보내겠는데 그의 아버지가 내게 쫓아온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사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줄을 깎고 그들의 율목에 성문 문 뒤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하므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비밀을 듣게 하여 암몬 자손이 사람을 보내 동녀 아람 사람과 소바 사람의 보병 천이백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돕 사람 만 이천 명을 데려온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구멍에 진을 치고 소바와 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사람들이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진 적진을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그 백성의 남은 자를 소바로 가는 길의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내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사 여호와께서 싸움이 이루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결국 다윗의 앞에서 도망하여 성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이매
하닷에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 그에 있는 아랍 사람을 불러내매 그들이 헬람에 이르니 하닷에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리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랍 사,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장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거느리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하닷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 하 팔 장에 보면 다윗이 치른 여러 전쟁의 기록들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팔 장 십이 절에 언급한 암몬과의 싸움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그 이유가 또 그 내용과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기록되어 있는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암몬과의 싸움만이 자세히 묘사되어 있는 것은 뭐냐면 어, 이 사무엘 하 구 장에 나타난 다윗의 이제 므비보셋에게 베푼 은총과 이 본문의 암몬에게 베푼 은총이 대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사건의 내용 중에 공통점이 뭐냐면 다윗이 은총을 베풀 때 각기 그들의 아버지로 인하여 친절히 은총을 베풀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그 다윗이 베푼 은총에 대하여 각기 다른 반응을 나타내 보였다는 것이 다르다라는 거죠. 다윗이 이전에 요나단의 도움을 받고 나서 그것에 대한 보답으로 다리 저는 사람이 되어 아버지의 토지와 재물과 뭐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집도 절도 없이 그냥 남의 집에 빌붙어 살아가고 있는 그 므비보셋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다윗이 베풀었을 때 그 므비보셋의 반응은 뭐였냐면 감사와 기쁨으로 그것을 겸허히 받아들였다는 것, 받아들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하스의 아들 하눈은 이러한 다윗의 친절에 대하여 거부하고 대적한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거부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전쟁을 유발시키는 행동을 하고 결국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정복 때에 이 암몬 족속만은 건드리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자손이 바로 이 암몬 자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셨기 때문에 절대로 너희들이 이스라엘 땅을 정복해 나갈 때 암몬 자손만은 건드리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명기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게 말라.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처럼 암몬 족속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라는 이유로 하나님께서 그의 후손들에게 기업을 주셨던 거예요. 하지만 이들은 다윗의 호의에 대하여 정치적으로 해석하게 됩니다. 이 다윗이 보낸 조문사절단을 자기네 나라를 정탐하기 위해서 위장한 자로 생각하고 그 조, 조문단의 모든 사람들의 수염을 다 깎아버려요. 그리고 의복을 엉덩이가 보이는 데까지 또 다 잘라버립니다. 여러분, 당시 정황으로 볼 때 이러한 행동은 굉장히 수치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중동 지방에서 남자들의 수염이라는 것은 그냥 기르는 게 아니었어요. 남자들의 수염은 자유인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염이 잘렸다는 것은 신분상 그가 노예가 됐다 그런 의미였어요. 그리고 당시에는 제사장만이 속옷을, 속옷을 입는 그런 상황 속에서 속옷이 없는 사신들의 겉옷을 엉덩이 중간까지 잘랐다는 것은 엄청난 지금 모욕을 받은 것과 다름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야말로 평화의 손길을 보낸 다윗에게 하눈은 전쟁을 유발시키는 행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자기가 다윗의 사절단을 이렇게 대하면 분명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하눈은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가 어떻게 했냐면 주변 아람 군사들을 고용하여서 전쟁을 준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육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베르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돕 사람의 만 이천 명을 고용한지라. 아멘. 자기네가 이스라엘의 다윗의 사절단을 그렇게 대하면 다윗이 가만히 있지 않고 쳐들어올 걸 알고 미리 전진 준비를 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거부된 다윗의 은총에 대한 결과는 결국 전쟁과 죽음뿐이었어요. 오늘 보면 십팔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을 시작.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여러 곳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거부한 사실들이 드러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먼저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의 은총을 늘 거부했어요. 여러분, 이것을 구체적으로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구약은, 구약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니라 인간의 하나님의 배반의 역사를 쫙 기록해 놓은 게 구약이고, 그 배반한 역사 가운데 끊임없이 사랑의 손길을 내미는 역사가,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내미는 역사가 바로 구약이라는 거예요. 신약 성경은 이를 뒷받침하고 그 증거들이 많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구 장에서 한 가지 큰 근심거리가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후에 그가 복음 안에서 살아가는데 복음의 반대편에 서 있는 자들이 다름 아닌 자기 동족이라는 사실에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내 자신이 저주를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끊어진 자 할지라도 내 형제와 내 동족과 내 골육과 친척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이 소용없음을 깨달았어요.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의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과 율법과 예배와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엄청난 축복을 그냥 차버리는 거예요. 거부하는 겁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것은 혈통을 타고 태어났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인간이 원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더욱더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택하심을 따라서 되어지며 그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그 부르심에 내가 응답할 때 되어진다는 사실을 로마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바울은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을 비롯한 이방인들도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이것은 인류 전체가 주의 은총을 거부한 거죠. 예수님의 천국 비유 가운데서 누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어요. 그리고 손님을 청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초청을 받아요. 하지만 모든 것을 다 준비해놓고 이제 잔칫날이 되어서 그 초청받은 사람들을 보고, 야, 이제 모든 것이 준비됐으니까 와서 이 잔치를 빛내줘라. 그렇게 청하, 청함을 합니다. 그런데 청함받은 사람들이 한결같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참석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밭을 사서 농사 지어야 되고, 나는 소를 샀고, 나는 장가 가야 하고, 나는 장사 지내야 하고, 그러면서 이것저것 이유를 대면서 다 가지 못하겠다. 그 잔치 자리에 초청받은 것을 못 가겠다고 거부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거부하는 거죠. 그래서 주인은 화가 나서 종들에게 빨리 시내 사거리로 골목으로 가서 가난한 자들, 장애인들, 소경들, 저는 자들을 데려와 내 집을 채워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비유에서의 핵심은 뭐냐면 전에 청했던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한다. 이들이 바로 이스라엘이며 유대인들이고 바리새인들을 비유합니다. 당시 힘께나 쓰던 자들이었고 큰 소리치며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후에 강건하여 잔치집을 채우게 된 사람들은 누구냐면 다 하나같이 힘없고 어느 것 하나 변변히 내세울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천국은 내 자존심을 내세우고 자랑하는 곳이 아니라 그야말로 나를 이곳까지 부르신 그분만을 높이고 자랑하는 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거죠. 결국 십자가의 은총을 거부한 자들에게 미치는 결과는 영원히 사함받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마가복음 삼 장 이십구 절에 말하는 성령 훼방죄입니다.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에는 당연히 결국은 그 은혜의 자리에 초청받아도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에 보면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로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당연, 자의 당연히 받을 형벌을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너희는 이것을 생각하라. 그렇게 나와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 이렇게 거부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그럼 그것은 바로 나에게 교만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 힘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신의 주제를 파악하지 못하고 얄팍한 자존심만을 내세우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존재성을 인정받고 싶어하고 자신의 힘을 막 내세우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뭐냐면 바벨탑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교만이라는 거예요. 그 결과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께 전쟁을 선포하는 결과만 초래할 뿐이라는 거예요. 시편 이십 장 칠 절에 보면 혹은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라. 구약 성경에 나타난 전쟁은 힘과 힘의 대결 구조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죄와 의의 대결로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이기는 것은 뭐냐면 적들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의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기는 것이고, 반대로 전쟁에 실패하는 이유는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의가 없기 때문에 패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인간 세계의 힘을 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인간은 힘만 주어지면 그 힘으로 교만해집니다. 결국 그 교만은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자꾸만 힘을 가지려고 해요. 왜? 그 힘으로 자기 힘으로 살아보려고 하기 때문에. 결국 그것은 교만이 되는 거고 결국 그 힘은 제이의 바벨탑 사건으로 재현된다는 거죠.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능력의 주체는 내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능력의 주체는 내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이 하나님의 힘의 능력을 의지해야지 자꾸만 내 힘으로 어떻게 하려고 하면 결국은 우리는 교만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들은 무조건 자신이 할 수 있다고 고집을 부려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 내 능력을 과시하는 자가 아니라 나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고 그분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므비보셋처럼 죽은 개 같은 나라, 왜 나 같은 어? 죽은 개 같은 나를 이렇게 은총을 베푸십니까? 하면서 감사했던 것처럼 자신의 무가치한 존재임을 인식하는 것, 그게 바로 성도의 모습이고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은총을 거부하는 인생들이 아니라 그 은총 앞에 나의 힘을 다 빼고 겸손하게 그 은총 가운데 거하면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천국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사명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늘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참 교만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은 병거와 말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 자랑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내게 있는 아버지 물질을 자랑하고 내게 있는 자녀들을 자랑하고 아버지 하나님 내게 있는 자리, 내가 지금 서 있는 자리를 자랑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또한 내가 건강하여서 그 건강을 자랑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이 교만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부르시면 건강하던 사람도 주님 앞에 서야 하고, 주님이 부르시면 돈 많은 사람도 하나님 앞에 서야 하고, 주님이 부르시면 아버지 하나님 내 자녀도 결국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참 어떻게 보면 우리는 힘도 없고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뭐가 그렇게 잘났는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능력을 거부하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이 교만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더욱더 주님만을 의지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힘 다 빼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니면 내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라는 겸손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도우심 속에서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내 힘으로 살아가면 요만큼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 만큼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달아 아버지 하나님 늘 주님 안에서 주님의 능력 주시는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첫 시간을 이 새벽에 하나님께 드리오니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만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겸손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아버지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이 늘 겸손하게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